자, 이쯤에서 저희가 또 확인을 해야 될 게 있어요. 저희가 여섯 시 십삼 분 막 지나가고 있는데요.
음.
우리 또 달구벌 푸드트럭이 잘 영업을 하고 있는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김종식, 최수경 씨, 간달프 나와라 오바! 아, 아, 아!
아, 아, 엘티 간달프 나왔다!
엘티 간달프 나왔다! 오바!
오바! 날이 많이 추워졌습니다. 이 추운 날씨에 여러분들에게 힘을 한번 드리고 시작을 하죠.
네. 아, one, two, three, four!
Three, four, 응원 필요할 때 나를 불러줘.
건강 필요할 때 나를 불러줘. 간달프가 달려간다!
간달프가 달려갈게.
와, 너무 신납니다, 종식 씨.
와, 좋습니다. 오늘 저희가 나온 곳이 이 대구 동구에 위치한 한국, 한국건강관리협회 대구지부에 나와 있습니다.
네. <laughs> 음. 어. 요즘같이 환절기일 때는 건강 관리 정말 중요하잖아요.
예. 국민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분들이 이곳에 있습니다.
음.
먼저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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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안녕하십니까.
한국건강관리협회 어떤 곳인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예, 저희 한국건강관리협회는 건강검진, 건강증진에 특화된 보건의료기관입니다. 천구백육십사 년에 창립이 되어서 올해로 오십팔 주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와. 예.
예, 지금 여기 저희 건강검진센터에는 진료 과목별로 실력 있는 스물두 명의 전문의사 선생님들이 계시고요.
오.
어, 삼 점 영 테슬라 초전도 엠알아이, 또 백이십팔 채널 씨티, 그 다음 고해상 내시경 등 안과 질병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최첨단 장비들이 갖춰져 있습니다.
이야. 예. 예.
그 건강만큼 소중한 게 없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예.
맞습니다.
건강할 때 건강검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음, 챙겨야 됩니다.
꼭이요, 꼭!
맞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뭐 지난 긴 또 역사만큼이나 많은 우리 시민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받아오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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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알기로는 또 지역 내 어르신들을 위해서 찾아가는 건강 캠페인을 한다고 들었거든요.
감사한 일입니다. 네. 아, 예.
예.
저희 건강관리협회가, 어, 건강의 형평성이나 또 건강도시 대구를 위해서 많은 사회공헌 활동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뭐 기부라든지 아니면 뭐 자원봉사, 또 건강 환경 가꾸기, 또 건강검진 이런 거 많이 하는데요. 지난달에는 치매 예방의 날을 맞이해서 지역 어르신들 대상으로 예, 스트레스 검사, 뇌파
오.
음.
검사 이렇게 해서 치매 예방에 관한 방법, 또 건강관리에 대한 중요성을 인식하는 좋은 계기가 되었습니다.
네.
앞으로도 대구 시민의 건강을 위해서 다 함께 건강한 우리 건강도시 대구를 위해서 더 활발하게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건강도시 대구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본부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건강한 분들이 계시는 곳에 어떤 건강 음료가 준비되어 있는지 본부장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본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예, 오늘 또 어떤 건강 음료가 준비되어 있나요?
아, 네, 오늘은 제 건강에 맞게끔 에이비씨 주스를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음, 음.
오.
에이비씨 주스, 어떤 주스인가요?
네. 네, 사과가 있고요. 그리고 비트, 그다음에 당근이 들어간 주스로 이제 오늘 건강을 이제 음료를 준비했습니다.
아, 이거군요.
오, 색깔이 정말 빨갛게 예쁘네요, 본부장님.
네. 이야. 네. 그리고 간달프에서 늘 이제 가는 곳에 또 맞춤형으로 예쁜 스티커도 부착을 해주셨는데 다시 감사드립니다.
음. 특별 스티커. 네. 네.
아, 네.
오늘은 또 저희가 어떤 페이를 받아오면 될까요?
아, 네. 오늘은 다가올 겨울을 잘 이겨낼 수 있게끔 따뜻한 말 한마디로 페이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 본부장님 한번 전해주시죠.
네. 환절기 건강 잘 챙기시고 항상 화이팅입니다.
<laughs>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생 많으십니다. 고생 많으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오늘 또 살짝 또 한 분을 제가 만나 뵙고 말씀 좀 청해 듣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어떤 업무를 하고 계시는지요?
저희 검진센터를 찾아주시는 고객분들이 더 보다 편리하게 검진하실 수 있도록 고객관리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고객관리 업무를 맡고
어.
네.
계시는구나. 네네네네.
네, 요즘에 코로나십구 때문에 이제 헌혈자가 많이 줄어서
음.
네.
혈액 수급이 어렵다고 드렸습니다. 맞습니까?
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혈액 수급이 주의 단계에 국면하여서 지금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대구 경북 혈액원 화재로 인해서 더 힘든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
아이고. 예.
그래서 저희 대구지부에서는 그 위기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매년 전 직원을 대상으로 해서 단체 헌혈을 실시해서 선진문화 확산에 적극 참여하고 있습니다.
예. 음. 오.
네.
예, 혹시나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헌혈을 할 수 있는 여건이시라면은 꼭 헌혈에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가 또 페이를 받아봐야 되거든요. 페이 준비하셨을까요?
예.
짜자잔. 네.
짜자잔.
네, 저는 직원분들한테 하겠습니다.
네.
예. 요즘에 독감 접종으로 저희 임직원분들이 많이 바쁘게 일하고 계시는데 모두 화이팅 하시고 연말까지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음료 챙겨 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맛있는 음료.
예. 저도 가시죠, 수경씨.
네.
야, 이게 수경씨, 제가 또 내부에 오늘 직원분들께서 응원을 또 받기 위해서 퇴근 안 하시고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음. 음. 퇴근도 안 하시고, 아, 저희가 힘내야겠네요.
맞습니다. 맞아요. 제가 두 달 전에 여기 와서 검진을 실제로 받았거든요.
오, 어땠어요?
시설이 깔끔하고 올 때마다 개선되는 그런 곳입니다.
이야, 대단하네요.
우리 직원분들이 이제 기다리고 계시는데 보세요.
네.
이야, 이 깔끔한 공간을 자랑하면서 오늘의 직원분들 안녕하세요!
와.
이야!
아, 네.
이야! 아니, 딱 들어오는데 저희가 응원을 드려야 되는데 역으로 응원을 받고 있는 입장입니다.
응원을 받는 기분. 네, 아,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희가 또 시원한 건강음료를 미리 좀 나눠드렸거든요.
네. 네.
또 이게 무엇보다 이 건강이라는 거는 미리미리 또 챙겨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맞습니다.
특히나 이제 유방암 같은 경우에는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이 걸리는 그런 암인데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음, 음. 음. 네, 안녕하세요.
네. 음.
안녕하세요.
네, 유방암, 저도
음.
네.
여자다 보니까 굉장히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음.
네네.
조기에 예방하는 방법이나 좀 조기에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아, 네, 있습니다. 시월은 유방암에 대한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한국유방암학회에서 지정한 달이기도 하고요. 여성암 중 일 위인 유방암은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중요하고 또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검진은 어, 정기적으로 하시는 것이 중요하지만 자각 증상이 있으실 때에는 뭐 지체 없이 검진을 바로 받아보시는 게 중요한데, 자각 증상으로는 뭐 피부 함몰이나 비정상적인 출혈, 뭐 만져지는 통증이 없는 멍울이 있을 시 해당이 된다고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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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뭐 여성분들뿐만이 아니라 남성분들도 유방암에 걸릴 수 있는 거죠.
네네네, 맞습니다.
음.
어, 남성분 같은 경우는 여성과 다르게 다른 장, 장기에서 전이된 형식으로 많이 발병이 된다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어. 예. 우리 뭐 대구 지부만의 좀 특별한 것들이 있을까요?
네네네. 저희 대구지부는 맞춤형 검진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 고객님의 개개인의 성별, 나이, 가족력을 분석하여 어, 알맞은 검진을 제시하고 고위험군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더불어 고객님의 어, 뭐 의료 서비스 경감과 그 만성질환 사업에 저희가 많이 적극 참여해서 지역 중심 의료기관의 그 역할을 강화해 나갈 것입니다.
네. <laughs> 마지막으로 간달프 페이 어떻게 준비를 하셨을까요?
<laughs> 음.
네, 저는 오늘 대구
짜자잔.
짜자잔.
시민 화이팅이라고 했는데요.
예.
지금 저희 국가건강검진 그 수검률이 대구, 대구 지역이 많이 낮다고 합니다.
음.
네, 검진하기 딱 좋은 계절이니 검진부터 하시고 깊어가는 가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검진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딱 좋은 계절인데 쿵짜락짝.
그렇습니다. 이 정기 건강 검진이 또 중요한데 왜 그렇게 중요할지 우리 담당자 모시고 말씀
음, 맞습니다.
네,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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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기 건강 검진 왜 그렇게 중요한 겁니까?
예, 저희 정기검진은 그 의료기술의 발달로 평균 수명이 점차 증가하고 있는데요. 어, 백 세 시대를 사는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정기적인 검진의 주된 목적은 뭐 성인병이나 암 등을 조기 발견하기 위함인데요. 건강 상태를 수시로 확인하고 또 진행되고 있는 질환이라든지 건강 상태에 맞춘 사후 관리 등이 건강검진을 하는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저도 한번 꼭 받아봐야겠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대구지부 찾아주시는 고객분들께 응원의 말씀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예. 아. 부탁드리겠습니다.
간달프 페이.
페이지 좀 드시고 같이 한 번에 얘기 좀 해주세요.
네.
네, 건강관리협회 대구지부는 음, 고객 중심의, 고객 중심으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으니까요.
음.
저희 따뜻한 겨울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힘드실 텐데요. 독감 접종 꼭 하시고 따뜻한 겨울, 건강한 겨울, 행복한 겨울 보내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건강은 건강할 때 챙겨라.
네.
그리고 아프기 전에 건강 검진을 통해서 미리 예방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 대구 동구의 한국건강관리협회, 우리 대구 지부에 오시면은 건강 예방도 하시고 건강도 챙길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엘티에이 간달프 종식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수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